디스트로이어 한방 한방 되게 묵직한 직업이죠. 1340이고 이제 무기 10강, 나머지는 이제 뭐 9강, 방어구 9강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한 3에 직업각인 2 분노의 망치를 쓰고 있고요. 이제 이 코어 아이덴티티 게이지를 이용한 걸 이제 자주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분노의 망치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좀 개판이네요. 이제 이 디스트로이어는 이 카던에서도 매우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적들을 다 모아버리는 스킬도 존재하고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근처에 있는 적들을 한 방에 다 보내버리는 그 강력한 스킬도 있고요. 이렇게 이 범위 방금 보셨죠? 앞에랑 옆에 다 맞는 거, 이런 스킬도 있고요. 밀어서 몹을 또 모은 다음에 또 한 번 더 모으기. 일단 개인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 중에서 이제 카던에서 제일 좋은 캐릭은 바드, 워로드, 그리고 디스트로이어, 이렇게 세 개가 가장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바드랑 워로드가 제일 좋긴 하죠. 카던에서는 이제 이렇게 몹을 많이 잡아야 되는 곳에서도 좀 되게 좋습니다. 디스트로이어는 그런 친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모아가지고 빵! 이게 한 방 한 방 맞출 때가 데미지가 매우 높아가지고 맞추는 쾌감이 있어요. 아, 왜 이렇게 멈추지 갑자기? 오, 오, 컴퓨터 갑자기 이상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덴티티 게이지를 보시면은 이렇게 있죠. 이 쇠사슬이 있잖아요. 이 쇠사슬. 이 쇠사슬들이 있는데 이 쇠사슬이 다 끊어지면은 이 중력 코어라는 걸 할 수 있어요. 여기 블레스 그라비티비티라는 이제 계속 땅을 이제 죽어라 쳐내버리는 스킬도 있고요. 이 파티 시너지, 방어력 감소 이런 것들 존재하죠. 여기 방어력 감소. 안 보이나? 방어력 감소 보여드리자면 여기 방어력을 24% 감소한다 이런 거 있죠. 이런 걸 쓴 상태에서 이제 쓰면은 데미지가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게이지를 모아가지고 빵! 아, 데미지가 안 뜨네. 그 다음에 이렇게 어휴, 어휴, 날라갔어. 이 게이지를 모아서 스킬을 쓰면은 쉴드가 생겨요. 뭐야, 잠깐만. <laughs> 죽겠는데? 이렇게 게이지를 모아서 때리면은 이렇게 쉴드가 생깁니다. 중력 코어 개수만큼. 어우, 야, 야, 물약이. 아이씨, 누가 들어가 있었나 보네. 이렇게 게이지를 모아서 땅, 땅, 땅. 이제 게이지를 모으면은 이제 코어 개수에 따라서 10%, 25%, 45%의 증가된 피해랑 쉴드 이제 10%, 20%, 30% 생명력만큼의 이제 최대 생명력만큼의 이제 쉴드가 생기죠. 보호막으로. 그래서 이제 이걸 모아가지고 내려치고 모아서 내려치고를 반복하면 됩니다. 딱 하고 딱 한 다음에 궁극기를 딱 쓰는 거죠. 이야, 오야, 씨, 오야, <laughs> 오야. 하나, 둘, 셋, 이야, 땅, 이야. 치킨. 이게 뭔가 때릴 때 그 소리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땅, 짱. 얘가 쉴드가 많아가지고 은근히, 이 코어 스킬을 쓸 때는 안 아파요. 빵, 땅, 땅. 그리고 요걸 키면은 이제 강력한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죠. 이거는 이제 이 별 패턴이 끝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 4. 저분 헤매다가 그냥 죽어버렸네요. 8. 6은 요 밑에였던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아, 핑을 괜히 찍었네요. 저 위에도 있는데. 이제 이걸 키고 그래비티 때리고 이제 죽어라 그냥 막. 이 때리면 때릴수록 공속이 더 빨라집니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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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가지마! 가지마. 이게 그 자리에서 때려야 더 빨라지는데 가버렸네요. 어휴. 그 다음에 oh my god. 이야, 빵. 아유씨. 땅. 그 다음에 내려치기 빵. 어휴. 아유, 씨. 아니, 감전이라서 물약이 안 먹어지네. 아씨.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려 했는데 그러지 못하고 죽어버렸습니다. 두 방에 죽어버렸네. 디스토리아의 장점은 이제 강력한 한 방이고요. 한 번 한 번 맞출 때마다. 그리고 이제 그 강력한 한 방을 쓸 때 이제 코어 개수만큼 쉴드가 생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맞으면서 맞딜을 가능하다라는 캐릭 중에 하나죠. 또 그런 것도 있고, 이 다 모아서 때리는 이 그래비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라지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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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점점 빨라져요. 엄청 빨리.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계속 때리면은 이제 시원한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극기는 빅뱅이랑 이제 테라 브레이크라는 게 있는데, 테라 브레이크는 일정 범위에 여러 번에 걸쳐서 데미지를 주는 거고요. 빅뱅은 이제 기를 한번 쫙 모아서 한번 던지는 건데, 하던에서는 보통 요걸 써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일정 범위에 있는 모든 친구를 다 때리는데, 이거는 이제 내 앞에 몹이 이렇게 내가 여기 있다고 치고 몹이 이렇게 둘러싸면은 이 밖에 있는 친구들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궁극기를 보스한테 쓰려고 했을 때 이 보스가 이제 보스 밖에 쫄따구들이 막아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맞아주면은 데미지가 안 나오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각인 같은 거 보시면은 이제 분노의 망치, 이제 코어 개수만큼 데미지 증가, 그리고 그라비티 데미지 증가가 있죠. 그래서 이제 둘 중에 더 취향에 가시면 되는데, 보통은 이 그라비티로 갑니다. 아, 그 그라비티란다. 이거 그 중력 수련으로 갑니다. 중력 수련이 매우 세기 때문에 이렇게 게이지를 모으고 게이지를 모아서 때리고, 으아 맛있겠다 씨, 아야. 이렇게 게이지를 모아서 그 다음에 다시 코어 3개를 모으고 가서 때리고, 코어 폭탄을 던져야겠네요. 던졌는데 딱, 아유씨, 좀 모자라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때리고 딱 한 다음에 때리고, 딱, 딱, 아, 게이지를 날렸어. 벽백이 돼가지고. 땅, 땅, 땅 하고 게이지 모아서 땅 치고. 이분 이제 레벨이 1440이시고 이분은 1394네요. 이분이 살았으면 아까 깼을 텐데. 6별.
4, 8. 아유 씨. 아씨. 스킬 맞추기가 매우 힘듭니다. 어휴, 쉴드로 버텨. 다 깼네요. 일단 디트의 단점은 느려요. 이 스킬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게이지를 모아서 바로 때리는 게 아니라 게이지를 모으고 또 때리러 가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게이지를 두 번 모으는 거예요. 보면은 게이지를 모은 다음에 가면 또 가는 시간 있잖아요. 이 가는 게이지를 두 번 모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게이지를 거의 두 번 모으기 때문에 맞추는 게 되게 힘들다. 나중에 이제 그 단점으로는, 나중에 단점으로는 단점들이 있잖아요. 느린 디트는 한방 딜이 세지만 느린 점이 있어요. 막 이런 단점들이 있는데, 이제 디트가 레벨이 1370이 넘어가고 이제 좀 레벨이 어느 정도 돼버리면은 이제 각인으로 그 단점들을 메꿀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뭐 여기 어딨냐, 슈퍼차지, 차징 속도 증가랑 피해 증가, 그리고 뭐 전기 흡수 같은 공이속 증가죠. 뭐 이런 것들로 이제 그 단점들을 메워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플레이 하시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메워줄 수 있기 때문에, 플레이하면서 메워주는 게 아니라 나중에 고레벨 됐을 때 이제 조금 어느 정도 레벨이 됐을 때, 고레벨까지는 아니고 이제 각인으로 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장점이 더 특화된 캐릭이 돼버리겠죠.
때리고 반각 놓고 궁극기 다다다다다다다 빵. 아이고, 치명타가 안 터졌네요. 이것도 반각이었나? 아닌데? 시너지 스킬은 아유, 이게 안 맞네. 키고, 자, 한방 강력하게 빵.
한 방 한 방 되게 시원하네요. 이거 두 개는 이제 스윙을 때리는 겁니다. 이제 기 모아서 쭉 가가지고 땅땅 때리는 게 이 두 개고, 이거는 뒤에 한번 찍고 앞으로 빵 세게 찍는 느낌이고, 이거는 그냥 근처에 있는 거 데미지 주는 거고요. 나머지 요것들은 이제 그 게이지를, 이 코어 게이지를 채우는 겁니다. 요거 4개 데미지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제 이 코어 게이지를 채우는 거고요. 특히 요거는 이제 반각으로 되게 좋은 스킬이죠. 그래서 이 반각 쓸 때만큼은 이제 데미지가 제일 좋은 궁극기라든지 요거 쓸 때 사용합니다. 이렇게 반각을 해놓고, 오씨, 안 맞을 뻔했다. 보스한테. 땅, 땅, 땅. 그 다음에 다시 모아서, 아이구야. 이래서 디붕이라 소리 듣죠. 스킬을 잘 못 맞추니까. 땅, 그렇지. 안돼! 기절 맞았어. 피할 수가 없어. 이걸 넣고 Z 누른 다음에 때리는 거죠. 이거 하면 데미지 90% 덜 들어오거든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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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했는데 가버렸어. 이거 키면은 이제 이 코어를 키면은 데미지가 이제 90% 정도 덜 90%가 덜 들어오기 때문에 거의 맞으면서 그냥 무한 맞딜을 할 수 있는 느낌이라고. 저 스카우터님은 아직 스카우터의 숙련자가 아니신지 계속 누워 계시네요. 아무튼 디스트로이어는 이제 스킬 맞추기가 조금 쉽지가 않다. 예측해서 좀 써야 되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이제 플레이 할 때 이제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지만 한 방 한 방이 되게 묵직하고 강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전설 각인도 떴네요. 이야, 씨. 저 천골드에 사면은 손해 아닌가? 일단 저렇게 사주시네요. 감사하게. 아무튼 디스트로이어 영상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되게 감사합니다. 유바.